자, 오백오십오 번 한번 봐볼게. 자, 지금 보면은 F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요식 봐봐, 요식. 요식 이제 빨리 할 때 됐다. 요식. 보자마자 나와주면 좋은데 에프 프라임 일의 두 배. 여기다가 에프 일 한 번 빼고 한 번 더 하면서 미분계수 두 개로 분리해가지고 요게 F prime, 여기 마이너스 맞춰주면서 앞에다 곱해주면 F prime 일, F prime 더해주면은 이 F prime 일이 되죠. 자, 요걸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건데, 그러면 우리는 F를 미분해서 일 넣어주고 두 배 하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얘를 좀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죠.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. 자, 그럼 이걸 미분을 해주면은 일은 이제 없어질 거고, 얘는 미분하면 얘가 하나 떨어지고 마이너스 일 하고서 x의 마이너스 이 제곱, 얘도 떨어지고 그리고 얘도 떨어지고 마이너스 이의 x의 마이너스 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음. 자, 이해될까? 자, 그 다음에 얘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의 x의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쭉 간다고 치면은 제일 마지막에는 얘가 떨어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십의 x의 마이너스 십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는 식으로 쓰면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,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이, 마이너스 x 네 제곱분의 삼 뭐 이렇게 되는 건데, 쭉 해서 마이너스 십, x의 십일 제곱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거기다 일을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쭉 해서 마이너스 십까지 가겠죠. 일을 대입하면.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로 싹 묶어주면 일부터 십까지 더해주면은 되겠죠. 예, 다 더해서 뭐 오십오 외우고 있는 친구들은 두 배 해가지고 마이너스 백십 하면 되는 거고, 혹시 나는 이걸 모르겠다 하면은 등차 수열에서 자연수의 합공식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다가 십을 넣어주면은 십 곱하기 십일 하고 반 나눠주면은 오십오라는 거를 구할 수 있겠죠. 답은 마이너스 백십이 되는 것 같아요.